할렐루야, 좋은 아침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귀한 이 새날, 주님의 은혜 가운데 풍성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님의 보좌 앞으로 담대히 나아갈 때 아버지 하나님께서 여러분 모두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평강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벌써 이제 6월 1일, 6월 달이 되었는데요. 우리 또 계속해서 이 새벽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에 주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즐거움과 기쁨이 넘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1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1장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하며 오직 바람에 나는 겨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에게 새날을 허락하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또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듣는 무리에게 은혜를 주시고 주님께서 말씀을 통하여서 그들의 마음과 영과 육신을 만져주시고 또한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들을 공급해 주시고 또 주님을 이 시간 만나고 주님의 음성을 듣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주님만이 홀로 영광 받아주시기 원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Memorial Day 연휴는 잘 보내셨는지요? 광고했던 대로 어제는 등산을 하기 위해서 한남에 모였었는데요. 이 한남에서 모였던 이 7명의 교회 식구들과 함께 제법 난이도가 높은 돌맨파크에 가서 등산을 했습니다. 좀 흐린 날씨였고요. 그래서 그런지 좀 날씨도 좀 쌀쌀했는데 공기가 되게 신선했습니다. 얼마나 기분이 상쾌했던지 이 걷는 걸음걸이가 정말 가볍고 아주 즐거운 그런 시간을 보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 걸으면서 보니까 이 길이 평평한 길도 있고요. 그래서 또 쉽게 걸을 수 있는 곳이 있는가 하면 그 전날 비가 많이 왔었기 때문에 또 빗물이 고인 곳도 있어서 좀 이렇게 피해가야 하는 곳도 있었습니다. 등산길은 나무 뿌리를 밟고 올라가야 됐고요. 또 전날 비가 왔기 때문에 또 많이 미끄러웠거든요. 그래서 미끄러지지 않도록 조심조심 걸어 올라가야 하는 곳도 있었습니다. 한 등산로에 이렇게까지 참 다양한 이 길들이 나오고 또 중간중간 다른 트레일로 루트로 빠질 수 있는 길도 있어서 좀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즐거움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심지어 중간중간에 들어가면 안 되는 곳도 있었어요. 그래서 들어가지 마시오라는 사인, do not enter 사인도 몇 군데 눈에 띄었습니다. 우리 신앙이 어떻게 보면 참 이 등산로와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여정을 보면 평탄할 때가 있고요. 또 정신없이 이렇게 굽이지는 곳도 있고 쉬운 내리막길이 있는가 하면 숨이 찰 정도로 가파른 오르막길도 나옵니다. 그리고 때때로 신앙의 여정 가운데서 이렇게 갈림길도 많이 만나게 되죠. 오늘 말씀 시편 1편은요. 성경 암송할 때 자주 등장하는 구절입니다. 그래서 아마 많은 분들에게 익숙한 말씀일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잘 아시겠지만 오늘 말씀은요, 의인과 악인, 그리고 의인의 길과 악인의 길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제 함께 등산했던 모든 분들이 바로 오늘 말씀에서 말하고 있는 의인들입니다. 왜냐하면 우리 모두가 가기로 했던 트레일을 잘 통과하기 위해서 이 등산로 곳곳에 붙어있는 사인을 잘 보고 이탈하지 않고 잘 걸어갔고요. 그리고 들어가지 말라는 곳에 들어가지 않았고요. 그리고 좀 가파른 곳이 나왔을 때는 서로 조심하라고 얘기해주고 또 도와주면서 우리 모두가 무사히 정상에 도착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율법을 즐거워하는 모습, 그리고 묵상하는 모습입니다. 사실 우리가 걷는 내내 사인을 찾아다니지는 않았습니다. 그 사인이 눈에 들어오기는 하죠. 만약에 혼자 등산을 한다고 하면 현명한 사람은 미리 그 등산 코스를 정하고요. 그리고 어떻게 하면 잘 완주할 수 있는지 이 길에 대해서는 물론이거니와 날씨나 이제 여러 가지 변수가 생길 수 있는 위험, 그 모든 것들을 미리 읽고 그리고 공부하고 숙지한 다음에 그 등산을 시작하겠죠.
그러면 곳곳에 나와 있는 사인은 먼저 다 공부를 하고 알고 있던 것들이기 때문에 기억이 날 것이고 그래서 큰 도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좀 험하고 어려운 코스가 나오더라도 자신 있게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고요. 그리고 앞으로 계속해서 전진해 나갈 수 있죠. 그리고 한 걸음 한 걸음에 좀 즐거움과 그리고 또 성취감과 또 기쁨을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신앙의 여정 똑같지 않습니까? 이를 정말 자신감을 가지고 성공적으로 잘 기쁘게 잘 완주하기 위해서는 신앙의 여정에 대한 가이드를 잘 읽어야 됩니다. 그리고 공부해야 되고요. 그리고 숙지를 해야 됩니다. 그러면요, 어려운 코스가 나와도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지 지혜가 발동이 되고요. 말씀을 벌써 다 읽어놨으니까. 그리고 경험을 하면 할수록 자신감이 붙게 돼요. 두려움이 사라집니다. 그리고 신앙의 여정 속에 살아나갈 때에 이 중간중간에 나타나는 사인을 보고 기억을 하게 되죠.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 길로 가면 되겠구나. 저 길로 가면 안 되겠구나. 라는 그러한 대처 능력과 지혜가 발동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율법은요, 신앙의 여정 가운데 반드시 필요한 지표이자 가이드입니다. 그냥 읽을 때는, 그냥 읽고 있을 때는 잘 못 느낄지 모릅니다. 그렇지만 읽고 난 후에 이 삶 가운데에 들어갈 때에 막상 이 신앙의 여정 그 길에 들어서면 이 말씀보다 유익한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또 말씀하신 대로 펼쳐지고 또 가는 길 내내 사인과 지표가 나올 때 다시 기억하게 되고 또 그 중간중간 새로운 사인, 하나님의 말씀이 또 새롭게 발견되어지고 또 그 가운데에 함께 하시는 그분의 동행하심을 발견하기 때문에 어떤 코스가 나와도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아, 내가 이것들을 해냈구나, 오늘도 극복하고 이겨냈구나, 승리했구나 라는 그러한 마음이 생기기 때문에 즐거울 수밖에 없는 겁니다. 신앙의 여정 가운데 즐거움을 얻기 위해서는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입니다. 걷고 피하고 돌아가고 오르막과 내리막을 그런 오르는 과정들이 있습니다. 그죠? 하지만 그 인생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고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않는 형통함이 있는 삶이라는 것입니다. 그 길에 관계가 없는 것이죠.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 그 지표를 따라가는 사람, 가이드를 따라가는 사람의 삶 가운데는 형통함이 늘 따른다고 주님께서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해서 약속을 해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신앙의 여정 속에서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율법을 주셨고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여정 가운데 도사리고 있는 위험에 빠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유혹에 넘어가서 낙상사고 나지 않기 위해서, 완주했을 때 맞이하는 그 안식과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하여 올바른 길로 잘 가서 넘어지지 않도록 보호해 주는 것이죠. 그게 바로 말씀과 율법이 하는 그 역할입니다. 자, 이런 여정 가운데는요, 위험이 있습니다. 돌뿌리가 있고 나무뿌리가 있어서 거기 채이지 않고 넘어지지 않게 조심해야 되고요. 또 아이비 같은 독초도 있습니다. 한눈 팔거나 관심이 이 다른 데에, 다른 곳에 이제 빠져 있거나 일순간에 좀 쾌락을 위해서 이 위험 사인을 무시하고 들어가서 뭐 절벽 같은데 그런 데서 이렇게 그 인생샷이라고 하죠. 그런 거 찍다가 넘어지고 다치고 낙상사고 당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이 악인들, 죄인들, 오만한 자들이 바로 이 신앙의 여정 속에서 우리를 넘어뜨리고 다치게 하고 이 위험 사인을 무시하게 하고 그런 쪽으로 와서 야, 인생샷 한번 찍어봐. 그런 쪽으로 계속해서 우리를 꼬시고 유혹하는 것이죠. 바로 그런 사람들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부터 완전히 벗어나서 세상의 그 위험천만한 길로 들어가게 하는 사람들. 이들은요, 우리가 사인을 보지 못하도록 혼란하게 하죠. 잘못된 길로 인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들어 지치고 무너지게 해서 신앙의 여정의 지표 가이드인 하나님의 말씀을 이 무시하는 것도 무시하는 거지만 신뢰하지 못하게 합니다. 결국은요, 궁극적으로 이 코스, 이 인생 여정의 코스를 잘 완주했을 때 이 기쁨, 그 안식을 빼앗아가는 거죠. 악인들이 하는 일은 모두 일시적인 쾌락과 타락을 추구합니다. 영혼을 알지 못하고 그 영혼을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의 최후는 처참하죠. 처참한 최후를 맞이하는, 이 망하는 최후를 맞이하는 이들을 따른다는 것은 참으로 우매한 결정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지 않고 그 인생의 여정에 대한 그 지표와 가이드를 잘 숙지하지 않으면 그들을 따라갈 수밖에 없어요. 우리 인생의 가이드라고 여겨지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는 의인의 삶은요, 결국 복이 있는 삶입니다. 그리고 의인들은 함께 그 길을 걷게 마련입니다. 어제 갔던 등산로는 저에게는 초행길이었습니다. 처음 가봤습니다. 처음 가보는 곳이었지만 저는 두렵거나 무서움이 전혀 없었어요. 왜냐하면 전에 그 등산로를 가보셨던 경험 있는 분들과 함께 갔기 때문에 그래요. 저 또한 등산이나 하이킹을 해본 적이 있기 때문에 기본적인 지식이 있었고요. 그리고 그 길을 잘 아는 분들과 하니까 너무너무 너무 좋았습니다. 즐겁고. 이 함께하는 길이 사실 이 거리가 있고 또 오르락 내리락 하는 또 빗물도 여기저기 고여 있어서 힘들고 어렵고 때로는 미끄러지고 그럴 때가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지만 함께 하기 때문에 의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가는 사람들이 함께 그 신앙의 여정의 길로 가기 때문에 서로에게 힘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먼저 가셨던 분들이 뒤에서 천천히 오시는 분들 기다려주고, 자, 이 난관에 봉착했을 때, 어려움에 봉착했을 때 더 잘하는 사람들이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또 그 도움을 받아서 함께 이겨내고 승리할 수 있고 완주하게 되는 거죠. 이런 모습이 바로 시편 133편에서 말하고 있는 형제가 연합하여 동고하는 선하고 아름다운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의 여정의 길은 참으로 다양합니다. 좋을 때도 있고 쉬울 때도 있고 어려울 때도 있고 또 가파른 오르막길이 나올 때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겪을 수 있는 모든 길에 대한 지표와 가이드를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을 새롭게 묵상하고 기억하시면서 오늘 신앙의 인생의 여정의 그 길 가운데 정말 승리를 맛보시고 승리의 즐거움을 만끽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신앙의 여정의 길에 서 있을 때, 그 길을 걸어가고 있을 때에 다치지 말라고, 넘어지지 말라고 우리 인생의 지표, 가이드인 주님의 말씀 율법을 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말씀을 주야로 묵상하고 그 말씀을 공부하고 숙지하고 우리의 가슴으로 아는 상태에서 이 여정을 로 나아갈 때에 아버지 하나님, 중간중간에 주님께서는 항상 이 사인을 주시죠. 상기시켜 주시죠. 기억나게 해 주십니다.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말씀대로 말씀 따라 살아나가서 즐거움과 아버지 풍성함이 넘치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오늘 하루도 아버지 하나님 악인들로부터 우리를 건져내 주시고 우리를 보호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하루도 보호해 주시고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기 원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